한국은 전 세계가 인정하는 e스포츠 강대국입니다. 스타크래프트 브루드워부터 리그 오브 레전드 오버워치까지 약 18년 동안 한국은 대부분의 메이저 e스포츠에서 우승을 놓친 적이 없죠. 오죽하면 외국의 남자들 사이에서는 한국 여자와 결혼하려면 장인과의 스타크래프트 대결에서 이겨야 한다는 농담이 떠돌 정도라는데요. 해외 유명 e스포츠 해설자이자 평론가인 소리는 한 방송에서 한국인들이 관심만 가진다면 어떤 e스포츠 종목이든 지배할 것이다라고 발치기도 했죠. 전문가들의 평가처럼 세계 누구라도 게임에서 한국인을 만나면 참교육을 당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건들은 두고두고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더욱 회자되고 나죠. 해외 e스포츠 관계자들과 매니아들이 한국의 게이머들에게 하나같이 놀라는 점은 한국 게이머들이 실력뿐 아니라 쇼맨십 또한 월등하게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해외에서 유명한 한국 선수들의 전설적인 플레이는 수없이 많은데요. 비매너 중국 선수의 자존심을 왕창 구겨놓은 한국 선수의 사건은 미국에서 더욱 유명했습니다. 2017년 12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조탁법 결승전에서 플레이어명 라바로 활동하던 한국의 임홍규 선수와 중국의 루어시엔 선수가 맞붙게 되었는데요. 임홍규 선수는 역시나 가볍게 결승까지 올라갔죠. 결승전에서 중국의 루어시엔 선수와 5판 3승의 대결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이미 서로의 실력을 잘 알고 있던 이문규 선수는 첫 경기에서부터 자원을 채취하는 일군 유닛인 드론 한 개를 빼둔 채첫 경기에서 승리를 합니다. 2라운드 시작 전에 루어시엔 선수는 이번에도 드론 한 개를 빼주겠냐고 물었는데요. 이문규 선수는 드론을 빼는 대신 한 손으로 플레이를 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말한대로 한 손과 한 발을 이용해서 키보드와 마우스를 조작했죠. 다음 3라운드에서는 왼손과 오른손의 위치를 바꾸거나 눈을 감고 잠을 자는 포즈뿐 아니라 왼발로 키보드를 조작하는 발스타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스스로 온갖 페널티를 다 주고도 깔끔하게 완승을 거두며 중국 선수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었죠. So are you that flexible in control can you do that hell no uh, i'll tell you what you know what i think he's got a great looking inside too this is literally a joke that people would use in starcraft i can beat you playing with my feet <laughs> yeah that this is, is oh my god. god talk to me man okay like let- uh, okay <laughs> like uh, the president and the yeah. remarry the president's wife like, like that Well, I don't, I I don't, don't know how control, you but escalate h e r Look at Larva, can't even hide his smile. Oh my god, I can't o k a y so Larva, face <laughs> <stays> down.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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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poor l oh, And then geez. reality. 임원규 선수의 이 같은 퍼포먼스에 미국 언론은 엄청난 관심을 보였고, 편집 팬들 역시 임원규 선수의 퍼포먼스에 압도적인 환호를 보냈습니다. 유일하게 중국만이 임규 선수의 발스타에 불편한 신기를 드러냈는 해요. 해당 경기를 개최한 조택의 중국 지사에서는 공식 웨이보를 통해 임문규 선수를 강하게 규탄하면서 임문규 선수를 조택 경기에서 영구 제명하겠다는 발표를 해버린 거죠. 경기를 한루어시엔 선수 또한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 난널 리스펙했는데, 나한테 1억이냐? 이 쓰레기야 라는 글을 자신의 웨이보에 올리며 분노를 표현했죠. 하지만 루어시엔의 이런 반응에는 같은 중국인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창피하게 졌으면 조용히 해라. 진 사람이 말이 많다는 반응도 많았다죠. 중국과 루어시엔의 이러한 반응 에도 불구하고 미국에는 수많은 팬들이 생겼습니다. 대부분 라바의 팬이 되었다. 임홍규의 플레이가 신선하다. 중국이니까 저런 반응이지 제명 이 말이 되냐는 댓글이 수없이 달렸 죠. 후에 밝혀진 바에 의하면 임홍규 선수는 사전에 자신의 쇼맨십에 대해 관계자들에게 허락을 구했고 임홍규 선수의 제명은 조택 콩콩 본사도 몰랐던 중국지사 의 독단적인 발표였는데요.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제명은 커녕 발스타에 대한 논란은 잠잠해졌습니다. 한국 선수의 쇼맨식으로 유명했던 일화는 또 있습니다. 전설적인 스트리트 파이터 철권 플레이어 풍림꼬마가 그 주인공이죠. I <laughs> okay, the fans. Oh, the crowd goes wild. Oh, Five yards. Oh, my God. Oh, He's going he oh, to. Look removing at him shirt. laughing. Oh, oh, oh. Oh, evolution. Not one sit up. Okay, here we go. You're going to put your shirt on my shoulders? Gansa Amnida. Can you remove your shirt? Oh! Oh, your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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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Oh! Oh! Uh oh! I don't even need chest hair. Pukos gonna put his shirt. shirt. <laughs> don't oh, ever. Do not ever try to. Catch beautiful. The yes, you're. Right down to the wire here. On. Oh! And just don't takes ever try, it in try the that face. again. That, oh! Did you see that? He did not even want to shake his hand there. <laughs> did you see that? Oh, that was sick. <laughs> 풍림고마는 한국인 게이머에게 도발하면 안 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며 환호를 받았는데요. 풍림고마, 일명 풍고로 알려진 이충곤 선수는 수년 전 대전 격투 게임 세계에 화려하게 등장했고 엄청난 실력에 더해 화려한 퍼포먼스로 두터운 팬층을 거느린 선수입니다. 한때 오락실 인기 게임으로 유명한 격투 게임 철권에서 이충곤 선수의 활약은 대단했는데요. 이충곤 선수는 확고한 1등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일본의 다이고 선수와의 대결에서 등장하자마자 벨트를 풀고 목걸이 셔치를 벗어던지더니 에너지 음료를 원샷해버리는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그리고 탑 선수들이 가장 애정하는 캐릭터, 윤으로 싸우는 일본의 다이고 선수를 아무도 도전한 적 없는 새로운 캐릭터, 세스로 역전승해버렸죠. 이충곤 선수 덕분에 그때까지 주목받지 못했던 캐릭터 세스의 인기도 높아졌고, 이충곤 선수 또한 스타 선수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충곤 선수의 다소 과격한 퍼포먼스는 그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고서는 인정받지 못했을 텐데요. 그를 따라했던 미국 선수가 잊혀진 이유기도 하죠. 이처럼 한국의 게이머들은 탄탄한 실력과 팬들을 열광하게 하는 스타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게임의 장르와 종류를 불문하고 세계를 위해서 우승을 거머쥐는 것은 전부 한국 선수들이죠. 미국의 한 e스포츠 패널들은 방송에서 한국인은 왜 게임을 잘하는가를 두고 열띤 토론의 시간을 갖기도 했는데요.

Took out the World Championships, which was awesome. And then we went to BlizzCon. We saw the South Korean team win the Heroes of the Storm tournament, and a South Korean StarCraft Two player take out the WCS there. So it was like, hmm. My question to you guys: Why is South Korea so good at video games? Successes. Who won Overwatch? Overwatch was the biggest one. <laughs> South Korea won, of course. Wow. And not only did they like they win, it was a very dominant. Wait, <laughs> Michael Martin, weren't you at a, a Finding Game event this past weekend too? Uh, yes, I was. There yes. was no South Korea there was no South Korean there that won that. Okay. So, <laughs> okay. so I think right there, I mean if you want to finish your point, I think Right the Overwatch win was particularly interesting. You know, if all the skills that they've displayed thus far was exclusive to like RTS strategy type games or like MOBA games, well it just turns out that they're good at everything. Yeah. What can we always do to emulate the success of South Korea? So before we answer that, I think <laughs> we've already figured out an answer to this for Michael Martin said that he went to a, an esports event or an FGC event the winner wasn't South Korean

이번 토론의 주제를 정한 여성 패널은 한국 선수들이 특별한 이유를 한 가지 더 말했는데요. 한국은 게임을 대하는 태도와 직결되는 선수의 인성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서 프로게이머를 모집한다는 한국팀 코치의 인터뷰를 인용한 거죠. 패널들의 토론 영상에는 수많은 댓글이 달리며 공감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훌륭한 게이머로 만드는 완전한 하나의 집단 지성체야. 올림픽에서도 양궁이나 사격 같은 종목은 한국인들이 완전히 지배하고 있잖아. 그 종목들은 고도의 집중력, 반사신경, 타이밍 감각 같은 것들이 필요한데 비디오 게임의 필수 덕목이기도 하지. 팀워크 또한 중요하겠지만 다크소울3가 한국인 꼬마 한 명에게 한시간 만에 털린 거라던가 한국인들이 세운 수많은 세계 신기록들을 보면 그냥 한국인들이 다른 이들보다 뛰어난 반사신경을 가진 것 같아. 그들이 뛰어난 이유는 e스포츠를 전문적으로 여기는 유일한 나라이기 때문일 거야. 세계를 주름잡는 한국의 e스포츠에 박수를 보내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